본문을 가지고서 번영을 위한 시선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림에서 어떤 걸 여러분 제가 말씀할 것 같은지 게스가 되시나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최근에 관심 있게 그리고 재미나게 보고 있는 TV 그 맞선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과거에 대스타였던 주병진 씨가 이제 나오는 건데, 최근에 나왔던 건 주병진 씨하고 최지인이라는 어떤 이 둘과의 만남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 있어요. 제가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 프로그램 안에서 그 주병진 씨가 그 대스타, 그러니까는 현재의 유재석 같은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그쵸? 맞죠? 네. 아주 대국민 스타였는데, 세 명을 모두 만난 다음에 이제 첫 번째로 애프터 신청을 한 사람이 이 여자예요. 최지인이라는 사람인데, 그 처음 장면을 만나는 걸 봤는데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 여자가 해맑고 밝은 눈이 돋보이는 여자였어요. 눈이 초롱초롱해요, 그냥. 저는 그게 되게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그녀의 영혼도 참 맑고 밝겠구나라는 기대감도 한번 가져봤고, 그 주병진 씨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오늘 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오늘 성경은 너의 눈이 밝아야 온 몸도 밝게 된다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눈은 몸의 등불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이 눈이 내 몸의 램프예요. 그런 의미에서 옆에 분들 한번 보시면서 눈이 어떤 상태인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눈이 좀 초롱초롱하신지 어떤 상태인지 한번 봐요. <laughs> 안 봐. <laughs> 우리 중에서 가장 초롱초롱한 눈이 시원이가 아닐까 싶은데. <laughs> 세상 이치도 물론이에요. 세상 이치를 또 마찬가지고 성경 안에서 자세히 보시잖아요. 그러면 창조의 시작부터 빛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셔요. 보시기에 좋았다 그래요. 모든 걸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좋았다 그래요.
그리고 보면 보아라, 보라 등등 많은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왜 보라고 할까요? 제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제가 자료를 찾아봤더니 학자들이 일치된 견해가 있습니다. 동일한 일치가 되는 눈의 기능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이 눈이 뇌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 단어 잘 보세요. 이제 요거 오늘 볼 때 눈에 대한 건데 나중에 기억해 보세요. 옵살모스라는 단어예요. 이 눈이라는 게 eyes 혹은 마음의 눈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 자, 뇌에 관련된 눈의 기능이 요겁니다. 세 가지의 기능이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뭐요? 정보 처리요. 눈이 있으면 정보 처리가 돼요. 두 번째가 공간 인식을 하게 되고 균형 감각이 있게 돼요. 이게 없으면 잘 안 돼요, 이게. 결국 이것이 우리 온몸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눈이 없으면 중요한 세 가지 기능이 원활하지가 못해요. 그렇다고 절대적이진 않아요. 여러분, 눈이 없으면 뭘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 눈이 없으면 다음 중요한 기능인 청각이 있기 때문에 또 가능해요. 2차적인 대안이죠. 여러분들 오래전인데, 아주 오래전입니다. 인도 영화 중에 아주 유명한 블랙이라는 영화 혹시 다 기억하시나요? 저는 제가 꼽는 인도 영화 중에 최고 best of best 같아요. 저는 그 영화가 진짜 인상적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 여자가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려요. 아무 세상과 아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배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녀의 유일한 빛이 되어줬던 한 남자가 있어요. 그가 sign language 같은 거죠. 일종의 얘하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하면서 얘하고 소통을 해요. 결국 그녀의 유일한 빛이 되어줬죠. 그래서 대학까지 나왔던 그런 이야기 영화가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추천해요. 인도 영화 중에 블랙이라는. 그래서 그럴까 성경이 보잖아요. 그러면 보아라라는 말이 많이 나오지만 그것보다도 더 많이 나오는 1.5배가 더 많이 나오는, 그러니까 보아라라는 말이 한 1000번 정도 나온다면 들으라라는 말은 1500 정도가 나옵니다. 그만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예요? 들으라. Listen carefully. 되게 많이 나와요.
왜요? 이것을 보거나 들어야지 우리가 이 세 가지가 그나마 가능해요. 여러분, 눈 안 보이는 사람들이 귀로 청각을 해서 거리감각 막 재는 거 아시잖아요. 대단해요. 그리고 균형 감각도 나름 잡아내고요. 오늘 저는 이 두 가지 기능 중에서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시각을 관장하는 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eyes. 이 눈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영, 혼, 육. 이 영혼, 육의 눈이 밝으면 보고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보 처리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것이나 육체적인 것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봐야지, 볼 수 있어야지 정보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퀴즈 낼게요. 온몸이 1,000달러면 눈이 얼마예요? 눈이 얼마예요? 800이요? 북한에서는 그런가 보죠? 남한에서는 900달러, 900냥이라고 그럽니다. 그만큼 눈이 중요해요. 그만큼 눈이 아주 중요합니다. 현대에서는 우리 몸의 감각 중에서 시각은 80%라고 할 정도로 우리 몸에서 그 정도로 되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가 눈이 보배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눈이 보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 옆에 분들 눈 한번 보배 한번 봐주세요. <laughs> 눈들 봐주세요. 보배가 어떤 보배인지 지금. 예수님께서 눈에 따라서 밝음이 있고 어두움이 결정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눈이 여러분 어둠이 되거나 밝음이 될 수 있어요. 어디 따라서? 눈에 따라서. 그러니까 아주 눈이 중요한 겁니다. 눈이, 그리고 이 비전이 밝으면 사람이 앞으로 미래에 대한 전망이 좋아져요. 근데 눈이 흐려지고 앞으로 사는 비전이 흐려지면 삶에 어떤 힘도 없고 밝기도 없어요. 매가리가 없는 거예요. 보는 것은 마음에 영향을 끼칩니다. 이 눈은요, 우리가 보는 것은 분명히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옵살모스라는 단어가 그런 거예요. 시각의 눈이 있고 그리고 마음의 눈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어요.
저는 지난 번에 한국 방문을 제가 했습니다. 2박 3일 동안 기도원에 제가 올라가 있었는데 그때 올라간 때부터 눈이 쏟아졌어요. 눈이 11월에 그렇게 폭설이 쏟아진 겁니다. 하얀 눈을 받으면서 제가 받은 감동이 있고 그 하얀 눈 중에서 제가 봤던 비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을 대한 기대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소망 있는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가 새롭게 거듭날 수 있겠다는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다짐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물꼬를 여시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만 같은 그런 하나님의 비전을 봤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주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감동을 주셨어요. 그리고 비전을 주시더라고요. 마음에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열리는 거죠. 여러분, 함께 비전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온몸이 밝으면 온몸이 밝은 것처럼 우리의 미래가 번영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나라 정신을 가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할 수 있는 것이 두 가지만 제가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번영하는 시선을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 재물을 하늘에 쌓아 두십시오. 재물을 하늘에 쌓아 두십시오. 마치 여러분, 공간 인식이 여기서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다가 우리가 재물을 쌓아둬야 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이 세상에 쌓아둘지 저 천국에 쌓아둬야 될지. 우리는 이 세상에 쌓아두고 싶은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요? 성경은 뭐라고요? 하늘에 쌓아두라고 뭐라냐면 오더예요. 오더. 명령까지 하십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를 위해서 그래요. 너희를 위해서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쌓아두라고 그래요. 이게 이해가 안 되죠. 왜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실까요? 왜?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옷이나 가죽 혹은 실크는 좀을 먹는다는 겁니다. 금은보화는 녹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거 다 도둑 맞을 거라는 거예요. 도둑 맞을 수 있으니까 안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쌓아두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염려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저의 부정적인 관점에서는 오래전 제가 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전도사 때가 제가 그랬습니다. 부정적인 관점에서는 그렇게 말을 해갖고 교회 재산 많이 불려갖고 교회 재산 불리려고 저렇게 말을 하나? 제가 뭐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왜 너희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그럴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그 귀중한 돈을 왜 하늘에 쌓아요? 어떻게 쌓아요? 주님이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닐 거란 말이죠. 분명히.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럴 분이 아니에요. 결코 아닐 거예요. 분명한 거는 우리를 위해서 그렇대요. 그 의미를 좀 보고 싶어요. 첫 번째 의미가 이 세상에 쌓아두고, 이 세상에 두고 쌓아두는 것이 목적인 삶을 살지 말라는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그것이 목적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돈을 적금해놓고 쌓아놓은 것을 그게 목적이 된 삶을 살지 마라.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왜요? 그 재산은 여러분이나 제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 1억, 10억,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자신 있는 사람 나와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세상을 살아보니까 돈 버는 일만 하는 사람은 쓸 시간이 없더라고요. 맞죠? 그거 아세요? 근데 돈 쓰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 돈을 쓰고 있는 사람이 따로 있는 사람은 아세요? 불공평한 것 같은데 세상이 그래요, 진짜는. 참 희한해요. 여러분이 삶에 지혜를 아신다면 잘 들으십시오. 버는 것만 알면 손해 보시는 거예요. 쓸 줄도 아셔야 돼요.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하나 비전을 가졌습니다. 2025년 한 해 우리가 잘 준비해서 저는 2026년 우리가 뜻 맞고 준비된 사람들 선교 비전 트립을 한번 갔으면 좋겠어요. 비전 트립을 갔으면 좋겠어요. 그게 우리 비아가 사는 필리핀이든 파키스탄이든 어디든 간에 갔으면 좋겠어요. 단순한 여행이 아닙니다. 그거는. 여러분 열심히 일을 해갖고 목적을 가지시고 저축하신 이후에 여러분 쉬시는 것도 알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교지에 직접 가고 선교사님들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게 필요합니다.
아울러 선교지 현장을 가서 직접 보고 오는 겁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기도할 제목들을 우리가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필요해요. 한번 좀 제가 개척한 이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제 한번 좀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몇 명이든 간에 한 달에 얼마씩 적금을 넣어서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의미가 있어요. 그렇게 주님께서 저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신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하늘나라 창고에 쌓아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게 환전이 필요합니다. 환전. 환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선한 행위로 인정하셨어요. 선한 행위를 하면 그것이 대체가 돼, 인정이 돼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보세요. 두 번째 의미가 하늘나라 창고에 쌓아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 환전이 필요해요. 어떻게 환전할까요? 예수님께서는 그거를 선한 행위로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왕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 곧 너희가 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사람, 형제 그 자매 중에 한 사람에게 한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게 나에게 한 거라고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이웃 교회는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의 한 사람의 선한 이웃이 되어줘서 이 일을 해주면 그게 예수님께 드리는 거예요. 교회의 사명 중에 이것도 우리가 같이 포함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행하는 모든 것이 환전의 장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일터 속에서 연약한 사람, 불쌍한 사람들에게 상담해주고 그들에게 말을 들어주며 해주는 모든 것들이 그것이 선한 행위가 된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 정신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을 실천을 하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창고에 쌓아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거긴 좀도 안 먹고 녹슬지도 않고 도둑맞지도 않아요. 안전해요. 이걸 제가 좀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저희가 오클랜드 안에서 저를 만나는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만나면 저에게 주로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제가 추려봤어요. 세 가지로. 이 세 가지를 대부분이 물어봐요. 가장 먼저 물어보는 건 뭔지 아세요?
사모님 좀 어떠세요? 사모님 건강 어떠세요? 이게 가장 거의 모든 대부분 사람들이 물어봐요. 지금도 물어봐요. 제가 건강 어떤지는 안 물어봐요. 아내 건강 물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물어보는 질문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뭐냐면, 얼마 전에 은퇴하신 분도 그렇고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은 어떻게 사세요? 쉽게 말하면 어떻게 서바이벌, 생존하고 계시냐고 물어봐요. 어떻게 먹고 사냐 이거예요. 쉽게 말해서. 목사님은 어떻게 먹고 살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많이 물어보는 게, 아니 목사님은 뭐 예수님 믿긴 하는데 무슨 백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당당하냐고 물어봐요. 제가 여러분 좀 비교적 당당하잖아요. 맞나요? 어디 가서 제가 막 그러진 않아요. 뭘 믿고 그렇게 당당하냐고 물어봐요. 대놓고 물어봐요, 이제. 실제로 가진 게 없는데, 제가. 예수님이 있잖아요. 이런 게 있는데, 외적으로 보면 제가 이렇게 멀쩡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픽픽 쓰러지질 않나. 그래요, 제가. 근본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 칼럼에다가 여러분하고 나눴던 글처럼 제가 참 당당할 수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인정합니다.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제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녀들도 남부럽지 않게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 정도면 됐지 더 무슨 욕심을 내겠어요. 어떻게 가능할까 묵상해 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 모든 게 가능할까요? 누군 쉽게 말할 거죠. God's grace. 너무 당연하게 얘기하겠죠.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여러분, 그 안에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제 아내도 며칠 전에 같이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아내도 동의하는 내용이에요. 여러 가지 더 있겠지만 저희 부모님들, 아버지와 어머니의 30년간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아버지는 병원에 들어가시기 7일 전까지도, 병원에 들어가시기 7일 전까지도 새벽 기도를 가셨어요. 1년 365일, 주일날도 가셔요. 엄마는 그 뒤따라서 가시고 한결같이 기도했어요. 특별히 제가 주님을 떠나서 10년 동안 세상에 방황하고 있을 때 여전히 기도하셨어요.
근데 그분들이 돌아가시면서도 유언으로 남긴 게 우리 큰 누나, 나중에 알았더니 큰 누나하고 우리 큰 형하고, 우리 큰 형이 농아입니다. 말을 못합니다. 못 듣습니다. 그런데도 유언으로 남기셨어요. 막내 우리 아들 창범이 부탁한다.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저희 칠남매는요, 한국에 다 있는 칠남매들 저희 가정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서포트해주고 중보로 기도해 주시는 저희의 서포트 그룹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계속 기도해줘요. 근데 이들이 기도만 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 이들이 각자 있는 처소에서 하는 게 있어요. 각자가 있는 곳에서 천사가 되어서 천사로서 일을 해요. 그들이 천사가 되어서 선한 행위를 해서 하늘나라의 창고에 쌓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늘나라의 창고에 쌓아요, 막. 신기하게도 그렇게 천국에 쌓아둔 재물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느 순간에 이곳에 저에게 주어지더란 말이죠. 여러분, 이거 영적인 원리예요. 영적인 원리가 이렇게 이루어져요. 아울러서 때를 따라서 여러분들, 저는 오늘 말씀 안에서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이 영적을 깨닫고요, 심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심으세요. 그리고 하늘나라에다가 쌓으세요. 그리고 아울러서 축복합니다. 때를 따라서 거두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심지 않은 성경에 절대적인 진리가 있는 거 하나 있는 거 아세요? 아무도 고칠 수 없는, 절대적으로 만들 수밖에 없는 이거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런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적게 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반대로 넉넉하게 심는 사람은 넉넉하게 거둡니다. 여러분, 넉넉하게 심어야지 거둬요. 심지 않고 거두는 건 도둑이에요. 여러분, 섬기십시오. 봉사하십시오. 그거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결코 헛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되갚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안 주어진다고요? 여러분 자녀에게 가요. 여러분 자녀가 어느 때에 풍성하게 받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번영하는 시선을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균형 감각과 관련해 갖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가 유혹되고 마음에 뺏기는 게 뭐예요? 재물이에요, 재물. 돈. 하나님과 재물이 있는데, 이 돈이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성경은 섬길 수 없다. 동시에 섬길 수 없다 그래요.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요? 하나를 섬기라는 거예요. 균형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겁니다. 민수기에 보시면 발람 선지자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주 훌륭한 예화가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 중에서 균형을 잘 잡지 못해갖고 균형을 잘 잡지 못한 대표적인 사람으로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재물을 선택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재물이라는 것에 눈이 먼저 멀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분별력이라는 것을 상실해요. 분별력을 상실해요. 마음을 이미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의 집에 있는 창고에 어떻게 하면 쌓을 수 있는지 생각을 하게 되고 균형 감각을 잃어버려요. 그리고서 결국은 물질을 섬기게 돼요. 재물을 섬기게 돼요. 이 세상은 맘모니즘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재물이, 돈이 우선하는 세대예요. 아니, 실제로 돈이 중요해요. 여러분 다 고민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 돈 때문이었잖아요. 돈 중요해요. 근데 그 돈이 하나님보다 앞설 때는 우리가 균형 감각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 긴장하는 그 끈을 꽉 잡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물어볼게요. 나침반의 바늘이 어디를 향할까요? 북쪽을 향하겠죠. 자, 바늘은 자석을 따라갑니다. 해바라기는 어디를 따라갈 것 같아요? 해바라기는 태양을 쫓아가요. 우리의 마음은 어디를 쫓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쫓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게 재물이란 말이에요. 하나님한테는 엄청난 자존심이 상할 일인데 하나님하고 재물하고 어떻게 비교를 하냐고요. 근데 우리들한테는 이해가 되죠. 우리 눈이 머무는 곳에, 즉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눈이 하나님을 향할 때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는 지금 대강절 중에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지나고 25일이면 성탄절이 돼요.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왜 오셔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죠. 성탄절을 앞둔 우리가 더더욱 기억해야 할 것은요, 그 큰 별빛으로 시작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 빛이 오늘 우리 인류를 살리는 생명의 빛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꿈과 비전의 큰 별을 보실 수 있는 한 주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